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근데 점프를 하면 안 돼. 이곳은 잼못타 100번 점프하면 죽는, 아니, 잼못타 100번 점프하면 뭐였지? 잼못타 100번 점프하면 죽는 이상해 뭐 어쩌고저쩌고 뭐예요? 이거 사다리 타고 그냥 고의적 무지하면 안 되네. 야, 괜히 설정을. 아, 그냥 제 설정할래. 크크크크크크크. 히히히히. 다시 가자. 출발! 저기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보니까 있더라고. 아, 진짜. 내가 갔어야 하는데 아까워서 진짜. 다시 시프트가 키고 여기 와서 점프, 점프. 오들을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여긴 보니까 이렇게 넘어가지더라고. 이 진짜 대박이지. 점프. 이건 점프로 넘어가네. 이건 점프 안 하고 갈 수 없는 구간이야. 이 89야 벌써. 오, 그냥 가지네. 오, 친절해. 이 사다리를 타고 또 올라가고, 여기도 사다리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왔습니다. 여기 왠지 무서워. 슉, 됐다. 무서워. 무서운데 떨어질까봐 무서워. 무서워 죽겠어. 슉, 데미지 없었어. 뭐야. 감사합니다. 제작자 완전 착해. 데미지 없을 수도라고 하니까. 여기 혹시 지름길? 와, 겁나 착해 진짜. 여기 그냥 무섭지만 그냥 올라가. 오, 아까부터 80에서 안 가고 있습니다. 슉슉 슉. 아, 힘들었다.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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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점프하면 좋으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가고. 왠지 있는 이유가 슉 됐다. 왼 다행이다. 다행이다. 여기는 왼쪽. 어이요, 떨어질 뻔. 여기서 다시 올라가 줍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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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점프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엄청난 지름길이 있어. 있는 대박인데. 아파트 분들 실패하면 큰일 나. 으아, 점프해야 할 구간이 이렇게 많다니. 이거는 앞으로 하는 거라서 진짜 너무 편한데. 오, 82. 이거 데뷔지 따를 곳이잖아. 이, 아이, 진짜 겁나 느려, 왜.
오, 슉. 오. 이거 깰 수 있을 듯. 잼못타는 못 깨도 이거는 난 깼구야. 으, 구, 파, 파, 빠바바, 파파파, 팍팍팍, 엉망엉망. 여기 뭐야? 이거 지름길이야 혹시? 뭐야? 뭐야? 여기 사다리가 있네. 완전 대박이야, 이 게임. 오, 뭐든지 점프 안 하고도 갈 수 있네. 뚜르르르르르. 보다가 그아! 다시 올라가게 생겼어. 다시 올라가면 되지요. 우와! 안 되겠어. 아, 재설정을 지금 몇 번 하는 거야. 에이, 점프 그냥 쓰고 가. 점프 그냥 쓰고 갈 거야. 나 답답해. 나 답답하다고. 점프 안 껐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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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저 친구 나보고 따라하네. 애들이 진짜 나보고 따라하네. 진짜 나보고 따라하네요. 점프, 점프. 뭐야? 에이, 점프 괜히 썼네. 아니, 나 점프 쓸 거야. 점프 쓸 거야. 점프 쓸 거야. 점프 쓸 거야. 벌써 77, 77. 이건 무서우니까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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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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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직은 앞이니까 뛰어, 뛰어. 오, 무서운 거 그냥 사다리 타고 가. 어이, 에이, 괜찮아. 100번 점프하여. 아, 죽어 안 죽어. 내가 이거 해봤는데 100번 점프해도 안 죽는 것 같았어. 올라가, 올라가. 100번 점프하고 0부터 시작하는 거겠지? 점프, 점프, 점프 안 껐으니까 세상 편하네. 오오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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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오, 벌써 37밖에 안 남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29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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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안 남은 느낌이지? 기분 탓인겠지. 으악! 에이, 에이, 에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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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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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제작자 밟고 점프, 점프, 점프.
그리고 난 이거 회오리로 할 거야. 회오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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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냥 지나가기 싫어요. 잠깐만, 점프가 2, 1, 0. Game over. Game over가 됐어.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